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광고 브랜드 디자인과 이십사 학번 남궁도현이라고 합니다. 뭐든지 한다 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. 일단 저희 광고 브랜드 디자인과의 특성상 브랜딩이 메인이다 보니까 마케팅부터 디자인, 기획, 영상 편집까지 혹은 전부 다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일러스트와 포토샵, 제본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인디자인도 하고요. 저처럼 영상 편집을 하는 친구들은 또 프리미어 프로나 에펙까지 또 팝업 스토어까지 기획을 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스케치업, 블렌더나 그런 쓰리디 툴도 다루는 친구들도 많습니다. 전반적으로 비슷한 것 같긴 하거든요. 본인이 좀 빨리만 한다면 많이 새는 학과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많이 샜어요. 너무 꾸미려고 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너무 꾸미려고 하는 게 보이니까 더 인위적이고 진심이 와닿지 않는 것 같거든요. 특히 저희는 브랜딩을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진심을 알려주려면 말을 버벅이거나 더듬더라도 있는 그대로 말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